안녕하세요. 데일리 미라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자외선이 쨍쨍할 때는 기미가 확 번지고 올라오고 또 피부도 까무잡잡해집니다. 이럴 때 내 피부를 손쉽게 하얗게 만들 수 있다. 백옥주사가 딱 떠오르는데요. 흑인 여가수 비욘세 사진 한번 보시면은 인종이 바뀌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바로 이 백옥주사를 꾸준히 맞아왔다고 합니다. 요새처럼 이렇게 자외선이 강할 때는요, 우리가 기미 걱정만 할 때가 아니에요. 자외선에 의해서 이 피부도 처지고 노화가 급속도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1년에 피부 노화가 가장 급속도로 일어나는 계절이 여름이 아닐까 싶은데요. 왜냐? 자외선은 이 기미와 같은 색소 침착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피부 속 콜라겐층을 파괴하기 때문에 탄력 저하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피서 딱 끝나고 나면은 피부가 엄청 늙어 보이는 거죠. 이럴 때 정말 꼭 우리가 챙겨 먹어야 할 것이 있는데요. 피부의 처짐도 막고 칙칙한 기미 잡티도 막고 한마디로 내 노화를 막아주는 그 성분, 바로 글루타치온입니다. 글루타치온? 그거 얼굴만 하얘지는 거 아님? 이러실 수 있는데요. 글루타치온은 항산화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사실 직간접적으로 노화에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어요. 요거 요새는 필수입니다. 필수. 그래서 제가 요새 다양한 형태의 글루타치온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 건강 쪽 검색어 하면 그 부동의 1위가 바로 홍삼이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그 홍삼 자리를 위협하는 게 바로 글루타치온이래요. 그만큼 글루타치온이 관심도 많고 항산화에 좋다는 거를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인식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 글루타치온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몸의 모든 세포와 조직, 기관들을 활성산소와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단백질의 일종입니다. 이 글루타치온은 항산화제로 작용을 하면서 각종 암, 악성 종양에 대응하고 또 세포가 노화되지 않도록 또 도와주면서 우리의 면역력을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게 단백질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근력과 지구력을 높이고 우리 신체가 지방이 아닌 마른 근육을 형성할 수 있도록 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새 일부 과학자들은 이 글루타치온 수치를 가지고 노화의 그 진행 여부를 판단하기도 한대요. 노화를 막아주는 다양한 항산화제 중에서도 요 글루타치온은 뒤에서는 다른 항산화제들을 조력하고 또 앞에서 스스로 강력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항산화의 모체, 요렇게 불리우고 있습니다. 비타민 C, 비타민 E, 코엔자임 Q10 이런 것들도 매우 강력한 항산화제 성분이지만 글루타치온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이 성분은 이미 우리 세포 속에서 스스로 만들어지고 있는, 그래서 우리 몸속의 세포와 가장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글루타치온 주성분인 백옥주사를 맞으면 진짜 인종이 바뀔 정도로 하얗게 변할 수가 있나 봐요. 이런 미백 작용뿐 아니라 젊은 동안 피부 유지 및 간 건강, 면역력, 피로 회복에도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 백옥주사 아무리 좋아도 우리가 비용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제대로 맞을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는요, 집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먹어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백옥주사의 주성분인 글루타치온과 콜라겐, 히알루론산, 그 외 다른 부원료가 풍부하게 들어가서 이 피부 그리고 이 몸 건강에도 너무너무 좋은, 짠! 바로 오늘의 밸런스 글루타치온 콜라겐 맥스 정입니다. 요게 두 달치예요, 두 달치. 제가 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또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바로 신선 출고입니다. 요게 다른 제품과 굉장히 차별적인 것 같아요. 보통 업체들이 대량 생산을 해서 원가 절감을 하고 한 2년 정도의 유통기간을 두는 게 사실은 뭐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요, 진짜 매달 소량으로 제품을 출시해요. 장기 저장하지 않은 30일 이내에 만들어진 제품이 출고가 됩니다. 당연히 식품 안전관리 했어, 요 마크도 있고요. 사실 글루타치온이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나오는데요. 그 이유가 엄청난 효능에 비해서 흡수율 이슈가 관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흡수하는 형태도 좀 더 다양하게 진화가 되고 있는데요. 1세대는 이렇게 스틱으로 된 그런 제품이었고요. 2세대는 액상형, 3세대가 필름형, 그리고 4세대가 바로 환원형 글루타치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늘 글루타치온을 먹고 있는데 요번에는 한번 요 제품 괜찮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먹으려고 공구를 준비해 봤습니다. 요거 씹어 먹어도 돼요. 씹어 먹어도 되고 물로 삼켜도 되고 굉장히 편하게 드실 수가 있는데 요 한 알에 구성 성분이 아주 꽉 차 있습니다. 가장 핵심 성분인 글루타치온이 최대 순도 50%까지 꽉 차 있고요. GSH 환원형 글루타치온에 비타민 C까지 더해서 1500mg, 빠질 수 없는 PC 콜라겐도 하루 필요량 150mg 꽉 채웠고요. 피부 진피 속 수분 담당 히알루론산, 모발 및 손톱 영양에 좋은 L시스틴, 이 간 건강에 좋은 밀크시슬 추출물까지 7가지 원료들이 조화롭게 잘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하나 드시면은 피부뿐 아니라 이제 몸 건강도 함께 좀 챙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맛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글루타치온 본래의 맛이 약간의 그 구수함이 있거든요.
그런 느낌이 나고요. 전 너무 좋아요. 근데 글루타치온 먹어도 나는 좀 효과가 없던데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글루타치온 혹시 언제 드시고 계시나요? 글루타치온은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바로 흡수율 때문인데요. 글루타치온의 구성 성분인 시스테인은 황을 포함한 아미노산이거든요. 위에서 음식물이 있을 때 소화 과정을 거치게 되면 이게 파괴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위가 비었을 때 공복에 드셔야지 그 효능이 제대로 발휘가 됩니다. 또 글루타치온은 강력한 항산화 제품으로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는데, 활성산소는 사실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생성되는 독성 물질이거든요. 활동을 하면서 더 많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이제 활성산소가 많이 없을 때 드셔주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저도 그래서 아침에 유산균 하나, 요 글루타치온 하나 이렇게 복용하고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베트남 다낭을 여행했었거든요. 얼마나 진짜 햇볕이 쨍쨍했겠어요. 근데도 그나마 피부가 빨리빨리 좀 돌아오고 기미도 번지지 않고 이랬던 이유는 항산화 제품을 꾸준히 먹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박스 두 달치고요. 23,900원입니다. 즉 한 달에 12,000원 꼴이에요. 이렇게 한 달에 10,000원대로 만날 수 있는 글루타치온은 별로 없잖아요. 그쵸? 이렇게 두 박스 구매하시면 45,800원, 세 박스 67,900원, 네 박스 89,900원이고요. 다섯 박스 사시게 되면 119,500원, 즉 한 병에 17,000원 꼴인데 그러면 한 달에 한 8,000원 꼴이에요. 너무 괜찮죠? 그리고 8박스를 사시면 3개 더 드리고 185,200원입니다. 한 병을 사셔도 무료 배송. 진짜 착하다. 그쵸? 부담 없이 시켜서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항산화 중에서도 기왕이면 항산화의 모체, 항산화의 어머니인 글루타치온 드시면서 노화 스탑해보는 건 어떨까요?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연결해 드릴 거고요. 공구 기간 7월 9일부터 15일까지 일주일간 진행이 됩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요. 요번 공구 너무 좋은 기회니까 놓치지 마세요. 그럼 안녕!